이라니까. 영신이랑한테 말 자꾸 할 수도 없고. 아우, 어떻게 하지 뭐.
어허, 말 그러고. 잘 먹네. 여봐, 막, 안 들으니까.
응.
약간. 또 줄까?
이때는 깽깽 그리고 말썽은 부려도 그렇게 그런 데 가서 막 밭 같은 거, 밭 같은 거 남의 집 막 그런 거 망가뜨리지 않는데 막 해리는 천방지축이야.
그런 건 않지, 걔는.
날랍기도 얼마나 하는데 펄떡펄떡 뛰고 다니면 잡을 수도 없고 밭작물 심어놨는데 막 다 해적고 다녀봐. 누가 좋다고 그래요, 동네에서. 다 물어줘야지 이제.
얘 자꾸 먹으려고 이제. 아이고, 저봐.
저녁이면 <laughs> 해리랑 물때랑 되게 싸우는 것 같아. 여기서 이제 막 두두두두두두두 왜 그러는 거야 둘이. 걔네.
물때가 이것이 제일 큰 집에 들어가야 이제 큰, 큰, 큰 집에 들어가서 저것이 그런다니까.
물때가.
어, 집싸움을요.
하나 여기 많네.
야, 나 우리 뭐 먹어?
어이구, 어이구.
맛있어? 맛있어? 우리.
맛있지, 진짜.